안녕하세요. 미리내라이브 상모모입니다. 영국 매체 구십 미닛이 선정한 유럽 베스트 십일 김민재, 그리고 이탈리아 리그 구월 이달의 선수상 후보에 오른 김민재. 김민재의 주가가 꽤나 높아지고 있는 상황에서 일 년 뒤 오천만 유로의 buyout 조항이 걸려있고 이탈리아 리그를 제외한 리그로 buyout 금액을 지불한다면 이적을 할 수 있는 이야기가 계속해서 들려오고 있는 김민재 선수입니다. 그리고 잉글랜드의 프리미어리그 구단들에서 김민재를 노리고 있으며 그중 맨유도 김민재 영입을 원한다라는 소식까지 들려오고 있죠. 하지만 일부 영언론에서는 김민재 본인의 인터뷰 때문에 맨유와 계약하지 않을 이유를 제시했다라는 보도를 내며 김민재 본인이 밝힌 이유 때문에 영입 리스트에 올릴 것인지 고민해봐야 한다라는 내용을 전했는데요. 아니, 언제 김민재 선수가 나폴리를 떠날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까? 단순히 자신의 약점을 보완해야 한다라는 인터뷰였는데 이 인터뷰 내용을 부풀려서 영입에 대한 고민을 해봐야 한다라고 하니 좀 당황스러운데요. 이와 관련된 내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김민재는 국가대표팀 인터뷰에서 내가 더 발전해야 된다는 것을 알고 있다라는 인터뷰를 했었죠. 제가 부족한 점이 많고 아직 배우고 보완해야 할 부분이 있다. 나는 어떻게 이것을 할 수 있어야 되는지 집중해야 되고 감독님이 시키는 대로 하기 위해 노력했다. 훌륭한 리그에 진출해서 뛰는 것은 어렵지만 무조건 적응해야 한다라고 생각했다. 팀원들이 많이 도와줬고 다들 너무 잘한다. 따라가지 못하면 출전하지 못할 것이라는 걸 깨달았다. 가장 어려운 상대는 올리비에 지루였다. 그는 중앙 공격수로서 훌륭한 자질과 체력을 가지고 있다. 그를 마크하려면 구십 분 동안 집중하고 나의 포지션을 유지해야 한다라고 인터뷰를 진행했던 김민재입니다. 이런 김민재 인터뷰 내용이 영국 언론에서 화제가 되고 있죠. 올리비에 지루를 막는데 어려움을 겪었더라면 프리미어리그에서 적응을 잘 하지 못할 수도 있다는 것인데요. 영국 언론 맨체스터 이브닝 뉴스에서 이런 김민재의 국가대표팀 인터뷰가 있었고 이런 내용을 보았을 때 김민재 본인이 맨유가 계약하지 않을 명분을 만들어줬을 수도 있다라고 전했습니다. 이브닝 뉴스가 주목한 발언은 올리비에 지루가 어려운 상대였다라는 발언입니다. 김민재가 프리미어리그로 온다면 지루와 같은 강력한 스트라이커를 자주 상대해야 한다. 프리미어리그에는 홀란드와 누네즈 등 이러한 유형의 선수들로 가득 차 있다. 리산드로 마르티네스 또한 이반 토니에게 혹독한 데뷔전을 치렀다라고 전한 이브닝 뉴스인데요. 하지만 김민재가 프리미어리그에 완전히 적응을 하지 못할 것이라는 부정적인 전망만을 내놓진 않았습니다. 이브닝 뉴스에서는 현재 마르티네스의 활약은 올드 트래포드로 이적할 수 있는 김민재에게 기회가 될 수 있다. 아르헨티나의 이 선수는 리그에 적응했고 현재 잘 해내고 있다.
아마 한국의 수비수 김민재도 똑같이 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전하며 김민재가 올리비에 지루가 어려웠다는 발언을 통해 프리미어리그에 적응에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을 것이지만 반대로 잘 해낼 수 있을 것이라는 보도 또한 했습니다. 이탈리아 언론에서는 나폴리의 상승세를 이끌고 있는 김민재가 타 리그로 이적할까봐 굉장히 걱정스러워하는 게 사실입니다. 특히나 나폴리의 열성팬으로 알려진 이탈리아 기자 움베르토 키아르텔로는 김민재가 떠날까봐 염려된다라는 의견을 밝혔습니다. 이 기자 역시도 내년 여름 이적시장에 타 리그로 buyout이 발동될 수 있음을 언급을 했죠. 김민재가 이 정도의 활약만 보여준다라면 오천만 유로라는 buyout 금액은 B클럽에게는 그렇게나 크게 부담이 되지 않을 금액입니다. 오천만 유로의 투자를 통해 프리미어리그의 주전 수비수로 사용하기엔 말이죠. 이번 시즌 나폴리로 이적을 감행한 게 신의 한 수가 되고 있는 김민재 선수, 오늘 카메룬과의 A대표팀 경기에서도 좋은 모습 보여주면서 더 강렬한 인상을 심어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오늘 저희의 영상이 괜찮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